인천 서구에 있는 오토플러스에서 연우나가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인천 서구 오토플러스 리본카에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차량 1등급부터 5등급까지 여러분들 냄새 케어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7일간 무료로 탑승해보시고 무료 환불 서비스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차체 보증, 그러니까 자체 보증 기간도 있지만은 이 상사 내에서도 보증 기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안심하고 중고차라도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리본카 차량이죠. 자, 이 옆에 있는 이 차량 K7 되겠습니다. 자, 2.5 GDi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2019년 11월에 등록된 차량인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차체 자체 보증 기간이 있지만은 오토플러스 자체 보증 기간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지금 가격이 3,150만 원에 나와 있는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아무런 용도 변경조차도 없는 깔끔한 차량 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자, 250여 가지의 정밀 검사, 이게 특허된 이 정밀 검사를 다 끝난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이 많습니다. 자, 그리고 굉장히 깨끗한 외관 보여지고 있고요. 지금 눈에 띄는 기신 하나도 없이 아주 깔끔한 크롬 라인을 자랑하고 있는 K7 되겠습니다. 자, 이 차량도 미쉐린 타이어네요. 참 고사양 타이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타이어인데, 자, 트레이드 자체도 지금 60% 정도 남아 있고요. 그리고 인치는 19인치입니다. 자, K7 2.5 모델. 자, 뒤쪽에는 요새 나오는 디자인이죠. 일체형으로 테일 램프 들어가 있고요. 자, 아래쪽 보시면은 사다리꼴 모양으로 디퓨저 라인 아주 깔끔하게 크롬바로 가운데 들어가 있네요. 크롬 가니쉬 라인 굉장히 예쁘죠. 자, 그리고 한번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아 누르면 되겠죠? 자, 요새는 다들 이렇게 마크를 누르더라고요. 자, 안쪽은 지금 보시면은 공간성은 500리터가 넘는 공간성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주 깨끗하게, 네, 트렁크 공간성 깨끗하게 청소를 해놓은 것 같습니다. 아주 신차 같은 느낌. 그리고 타이어 수리 키트 들어가 있고요. 자, 지금 지문 같은 것도 지워진 것 같지 없죠. 지금 사용감이 거의 없는 듯한 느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위쪽에 샤크 안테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안쪽에 K7의 door scuff 위에 올라와져 있고요. 그리고 우드 트림, 그리고 도어 패널 쪽에도 지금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 또한 지금 굉장히 고급스러운 가죽 소재로 들어가 있고요. 퀄팅 느낌이 나기도 하네요. 그리고 가운데는 진짜 깨끗하다. 자, 키로수를 제가 안 볼 수가 없겠죠? 진짜 깨끗해요. 자, USB 포트 아예 꽂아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walk-in 시트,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제가 키로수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요. 네, 진짜 3만 정도밖에 안 탄 차량인데, 자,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사각지대 경보등, 그리고 ACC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지금 보고 계시면요, 이 차량은 ACC가 가능한 차량이고요. Paddle shift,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34,467km밖에 안 탄 완전한 디지털 클러스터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HUD, 고급 사양이죠. 옵션 사항 HUD가 들어가 있고요. 자, UVO와 SOS, ETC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지금 이렇게 정품 내비 들어가 있는데 13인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커다랗고 터치감이 매우 좋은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그리고 가운데 center fascia는 역시 기아는 하이 글로시를 선택했죠. 그리고 저만 그렇게 느끼나요? 그러니까 BMW 같지 않나요? <laughs> 약간 우드 트림하고 이 ambient light식으로 살짝 들어간 이 빛 자체가 살짝 BMW가 느껴지네요. 자, 그리고 오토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안쪽에 핸드폰 무선 충전 옵션 사항 들어가 있고 USB 포트, 그리고 변속기, 열선과 통풍 시트와 열선 스티어링 휠, 주차 보조 센서, 그리고 기아 센스 패키지. 네, 지금 센스가 아니군요. 자, 지금 이렇게 around view 들어가 있습니다. 뒤에 선커텐, 자, smart eco comfort 스포츠로 이렇게 돌리는 command 형식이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군요. 안쪽에는 이렇게 네, 차키가 두 개나 들어가 있습니다. 되게 예쁘네요. 아주 깔끔한 라인을 자랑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약간 세단에, 고급 세단에 맞게끔 이렇게 양문형 냉장고 느낌. 자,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은 네, 헤드라이닝도 그렇고 지금 아주 깨끗하게 인테리어가 지금 업그레이드 된 게 느껴지시죠? 이것도 옵션사항에 들어갑니다. 지금 스웨이드 내장재가 지금 보이고 있고요. 네, 아주 깔끔하게 그냥 신차라고 보셔도 될 만한 차량인 것 같습니다. K7 GDi 노블레스 등급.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차량은요, 블랙 세단에 그리고 가성비로 굉장히 훌륭한 K7 2.5 GDi 노블레스 등급입니다. 자, 이 차량 지금 시세 대비해봤을 때 저렴한 가격에 나온 게 맞고요. 신차 같은 중고차 필요하신 분 바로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위쪽에 있는 번호로 많은 연락 부탁드릴게요.